안녕하세요. 옥전농부입니다. 옥전농부 드디어 킹 오브 브라반트가 새 순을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. 킹 오브 브라반트 삽목한 킹 오브 브라반트가 지금 제1 삽목장에서 크게 문제없이 지금 새 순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새 순을 올리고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킹 오브 브라반트 같은 경우 새 순이 올라온다는 얘기는 제가 봤을 땐 캘러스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됐다라고 봅니다. 보통 보면은 다른 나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수국이나 막 이런 나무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또 플라밍고 셀릭스 같은 경우, 이런 나무들 같은 경우는 가지에 있는 영양분을 가지고 이렇게 싹을 올리거든요. 싹을 올리는데 이제 이렇게 여기 그 킹 오브 브라반트나 문그로우나 블루엔젤이나 이런 나무 침엽수 편백 개념 부분은 이게 이 가지 가지고 새 순을 올리지를 않습니다. 이게 원래 또 가지 부분을 이렇게 두고 삽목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게 삽목이 실패하게 되면은 이게 말라요. 말라. 가지가 마르거든요. 마르면서 이제 아예 그냥 뿌리도 못 내려요. 근데 이렇게 마르지 않고 이렇게 새 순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은, 거의 90%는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. 뿌리가 내리게 되는데, 지금 제1 삽목장의 부분에서 여기 보면은 환경 부분은 뭐 엔들레스 썸머 수국도 그렇고, 플라밍고 셀릭스도 그렇고, 목수국도 그렇고, 킹 오브 브라반트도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보면은 문그로우도 그렇게 다른 삽목장에 비교해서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. 문그로우는 다른 삽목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요. 안 좋은데 이렇게 1 삽목장 같은 경우는 지금 문그로우도 상태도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 문그로우도 지금 이렇게 새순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본다 그러면 제일 1 삽목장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내년에 삽목을 할 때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고 조금 공간 부분을 넓혀서 여기다 삽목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볼 계획입니다. 그래서 지금 킹 오브 브라반트 지금 이거 보면은 가지 막 이렇게 정리하지도 않고도 꽂아 봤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싱싱하게 잘 크고 있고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킹 오브 브라반트 이렇게 색깔 부분이 다른 부분이 바로 새순입니다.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연한 초록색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다른 것들도 조금씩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하여튼 제일 1 삽목장 부분이 가장 이렇게 이상적인 환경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플라밍고 셀릭스도 그렇고 목수국도 그렇고 엔들레스 썸머 수국도 그렇고 문그로우도 그렇고요. 다른 데 같은 경우 문그로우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제가 영상 부분 그 전에 올렸었었는데 거의 죽었는데 여기는 거의 살아 있습니다. 아직까지 마르지 않고 아직까지 잘 견뎌내고 있는 거 보니까 보면은 제1 삽목장이 가장 효율적인 것 같다. 그리고 이게 보면은 문그로우 같은 경우도 아까 그것보다는 그래도 상태가 많이 그래도 양호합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여 위에 끝 이렇게 그 생장점이 이렇게 말라버린 것들은, 이런 것들은 거의 뿌리 내리기 불가능합니다. 이렇게 이제 생장점이 안 살아 있는 것들만 지금 한 거고, 문그로우 부분은 상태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다른 어떤 삽목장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이게 이제 여름 삽목이기 때문에, 봄에 삽목한 게 아니고 여름 삽목했기 때문에 초여름에 삽목을 했기 때문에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킹 오브 브라반트 같은 경우는 조금 일찍 했거든요. 이게 이제 4월 달에 했던 겁니다. 4월 달에 했던 것이니까 지금 이제 4개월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캘러스가 다 형성돼서 이제 지금 뿌리 내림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킹 오브 브라반트 지금 삽목하는 과정 부분 지금 거의 지금 4개월이 된 것 같아요. 4개월이 된 것 같은, 제가 이제 처음에 이거 할 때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이렇게 날짜 부분을 잘 <laughs> 구별을 못해요. 하여튼 제가 이제 영상을 나중에 보게 되면은 제가 처음에 삽목했던 거 영상 보게 되면 이제 개월수가 정확히 나올 것 같은데, 지금 제가 보면 이게 이제 거의 4개월째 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온다는 얘기는 캘러스 형성이 되고 이제 뿌리 내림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4개월째 지금 접어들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옥전농부 킹 오브 브라반트 삽목 지금 현재 과정 부분 어떻게 되고 있는지 대한 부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1 삽목장이 가장 이상적인 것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요. 이게 차광막 시설이 되어 있고 통풍이 잘 되는 곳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옥전농부, 하여튼 오늘 킹 오브 브라반트 삽목 방법에 관련된 부분, 그 다음에 과정 부분, 이런 지금 현재 상황 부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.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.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 좀 드리고, 나무 관련되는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예전 영상 부분 전체 알림 해두시고 좀 보시게 되면 많은 참고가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